지금 사실 이렇게까지 등산을 할 생각은 <laughs> 없었는데 거의 한 시간 반째 산에서 못 나오고 못 나가고 있는데, 왜 못 나가고 있냐. 분명히 표지판 있을 때는 표지판만 따라가면 됐는데 갑자기 우리 학교로 빠지는 길에서 표지판이 없어지고 갈림길은 있는데 표지판이 없는. 그래서 당연히 발자국 많은 쪽으로 가면 빨리 나갈 수 있겠지 하고 이제 한 갈림길이 정확히는 기억 안 나는데 열 개 정도? 최소? 최소 열 개 정도 있었는데 경우의 수가 너무 많죠? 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. 그래도 집 옆에 큰 대학병원이 있어서 그거 이정표 <laughs> 삼아서 가고 있긴 한데, 어, 일단 무사히 내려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아까 그러고 한 삼십 분이 지난 것 같은데, 어, 아까는 그래도 등산하시는 등산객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. 근데 한 분도 보질 못했어. 점점 길에 발자국도 희미해져 가는 것 같고 사람도 없는데 어? 제발 저희가 그곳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산속에 헬스장이 있거든요. 거기라면 새로 시작한 느낌일 것 같은데 맞네. 길은 찾았습니다. 집은 갈 수 있는데 아직 한참 멀었는 것 같네요. 무사히 집에 가기 프로젝트. 근데 아는 길이 나왔는데 글로 가면 너무 한참 더 가야 돼요. 그래서 심지어 경사도 되게 심한 길이라서 지금 힘을 다 썼단 말이죠. 지금 궁산이라고 하는데 이제 학교 뒷산이고 집 옆산인데 산이 생각보다 많이 커요. 그래서 지금 궁산을 혼자 세 바퀴를 돈 것 같아. 다른 길로. 내가 봤을 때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각자 다른 길로 다른 코스로 혼자 세 바퀴 정도 돈 것 같단 말이지. 근데 여기 산에는 응가들이 많네. 근데 일단 제가 모르는 길로 다시 들어왔어요. 근데 뭔가 될 것 같아, 이 길은. 조짐이요. 느낌이요. 이 길은 길이 있어, 분명. 제발. 일단 가보겠습니다. 드디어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. 딱 집 바로 앞으로 데려다 줬네요. 너무 힘들어. 아, 너무 힘들어. 어? 나왔습니다.